안녕하십니까, 난초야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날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뿌리, 일 번 뿌리, 자, 피 않고요. 자, 탱글탱글하고 성장 좀 더 살아있고요. 자, 일 번 뿌리. 자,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. 일 번. 일 번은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이고요. 어, 촉수는 세 촉이고요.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무늬가 전체적으로 노랗게 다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자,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엄마 촉, 그 할머니 촉, 전진 촉 다 깨끗하고요. 자, 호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치마 옆에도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. 단계도 세 단계, 두 단계 이런 식으로 다 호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네요. 자, 노랗게. 자, 여기도 노랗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노랗게 잘 들어가 있네요. 호피 무늬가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. 일 번 호피반 세 촉에, 촉수는 세 촉입니다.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. 이 번 뿔 약간 탄화 현상이 있습니다. 그건 뿌리는 탱글탱글하고요. 자, 호에서 자, 중투로 터졌습니다. 노란 중투로. 자, 완전 입변입니다. 두화목의 입변. 자, 그대로 다 붙어 있고요. 난초 좋은 난초입니다. 이 번, 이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. 중투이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완전 이거는 자, 입변인데 두화목같이 생겨갖고 난초가 참 좋습니다. 까랑까랑하고요. 완전히 단엽성이라 해도 될 정도의 난초입니다. 직엽으로 딱 서는 난초고요. 치마잎이 딱 붙어가 있고요. 자, 자, 호에서 이런 식으로, 호에서 이런 식으로 중투가 나왔습니다. 중투가. 자, 난초는 참 좋습니다. 자, 자, 직엽으로 딱 서갖고, 자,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완전 두화목같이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. 자, 중투치고는 호에서 이런 식으로 무늬가 중투가 완전히 터졌네요. 자, 이 번 입변 중투 두 촉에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<clears throat> 저 사시는 분한테 뭐 이, 이 사람이 어찌 구매를 했는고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화면상으로는 뭐 또 말하면 또 그렇고, 제가 사시는 분한테는 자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사 번 뿌리 성장기는 살아있고요. 약간 탄현사에는 뿌리는 탱글탱글이 좋습니다. 자, 이거는 단엽에 조복이 약간 산반에 싹싹 걸려 있습니다. 삼 번 단엽에 산반입니다. 약간 조복식으로 걸려갖고 산반입니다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옆에 한번 보십시오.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나사는 자나사전이고요. 산반이 이런 식으로 걸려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아직까지 꽃도 못 본 난초입니다. 여기 다 접혀져 있고요. 자, 여기도 그렇고요. 자, 앞전에 꽃 본 거하고 좀 비슷하게 닮았긴 닮았는데 조복이 다 걸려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갖고 이건 아직까지 꽃은 못 봤습니다. 이건 자, 나사, 나사지는 싹 다 있고 둥근 변에 둥근 변입니다. 어, 이거 하면 둥근 변에 조복이 싹 가쪽으로 싹 걸려 있습니다. 자, 다 이렇게 접혀가 배골이 엄청 깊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배골이 엄청 다 깊고 단엽이 되나니까 이런 식으로 자, 조복은 싹 걸려 있습니다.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삼 번 단엽에 삼 번 조복 것입니다. 두 촉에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. 사 번 뿌리, 뿌리 좋고요. 사 번 뿌리. 자, 치마잎이 딱 중투인데 딱딱딱 옮겨갖고 붙어있고 변이 엄청 좋습니다. 자, 중투입니다. 사 번, 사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. 중투이고 한촉이고요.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완전히 단엽성입니다. 단엽성의 중투입니다. 자, 자, 배는, 배는 한번 보십시오. 자, 중투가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. 잎도 완전히 까랑까랑한 배네. 자, 중투입니다. 자, 야, 배닝 엄청 좋습니다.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자, 노랗게 중투가 잘 들어가고 배는 진짜 까랑까랑 뭐 단엽을 해도 될 정도의 난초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까랑까랑 탁탁 튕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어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중투치고는 참 좋습니다. 이건 자, 이런 식으로 중투치고는 참 엄청 좋은, 좋은 중투입니다. 어, 단엽성의 중투입니다. 사 번 입변 중투 한 촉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오 번 뿌리, 뿌리 좋고요. 자마당에 잘 붙어있고 새뿌리도 나오고 뿌리 한 나무랄 데 없네요. 자, 노코입니다. 노코. 자, 노코입니다. 오 번, 오 번은 삼 번 노코입니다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자, 자, 노코가 걸려 있습니다. 자, 이쪽에도 약간 노코가 걸려 있었는데, 자, 전진으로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잘 걸려가 나왔네요. 자, 이거는 자, 짝변에, 야, 이거는 햇볕에서 잘 주면 항으로도 갈 수 있는 종자입니다. 금계로도 갈 수 있겠는데요. 보니까는요. 자, 이런 식으로 노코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도 자, 이런 식으로 노코가 쫙 들어가 있, 있지요. 자, 여기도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자, 옆에서도 자, 오 번 어, 삼 번 놓고 두 촉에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. 육 번 뿌리, 육 번 뿌리도 깨끗합니다. 약간 탄에서는 이건 저곡토에 숨어서 이런 뿌리가 나옵니다. 뿌리는 깨끗하네요. 자, 소, 소반이라 해야 되나, 소반이네요. 자, 반, 밴이 엄청 까랑까랑하고 둥근 밴에 소반입니다. 밴도 둥근입니다. 육 번, 육 번은 소반입니다. 소반은 입변 소반이고요. 입변입니다. 촉수는 세 촉이고요. 크기는 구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무늬 한번 보십시오. 노랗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배를 보시면 약간 둥근 배너로, 자, 배불떼기 배너, 둥근 배너로 치마입이 딱 나왔습니다. 보시면 배는 엄청 좋고요. 자, 엄마 촉은 이런 식으로 할머니 촉, 엄마 촉은 무늬가 좀 작게 나와 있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백불떼기 배너로 배는도 까랑까랑한 배네. 그런데 자, 이거는 소반이, 자, 전진에는 엄청 잘 들었습니다. 노랗게. 자, 할머니 촉도 무늬는 잘 들어있고요. 자, 밴도 요 보시면 둥근 밴입니다. 둥근 밴. 둥근 밴으로 치마잎이 딱 나가고 난초는 엄청 좋네요. 자, 소반. 자, 어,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. 육 번 소반 세촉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밴이 둥근 밴입니다. 팔 번 뿌리 깨끗합니다. 팔 번 뿌리 깨끗하고요. 자, 항복륜입니다. 입변 항복륜, 완전히 가랑가랑 항복륜입니다. 오리지널 항복륜. 칠 번, 칠 번은 입변 복륜입니다. 항복륜이고요. 완전 입변입니다. 항복륜이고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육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밴도 까랑까랑합니다. 이거 항, 완전 항이지요. 항복륜에 까랑까랑하고 치마에 오가져 있는 거 보십시오. 딱 오가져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항이 엄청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밴이 완전히 뭐 입변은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, 단엽성 정도. 호, 호복륜도 이런 식으로 호도 쫙 들어가고요. 난초는 자, 이런 식으로 호복륜도 쫙 들어가 있습니다. 난초는 참 좋네요. 항으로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까랑까랑합니다. 밴이 옆에서도. 자, 칠 번 입변 항복륜 어, 두 쪽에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팔 번 뿌리 깨끗하고요. 팔 번 뿌리. 자, 약간 뒷대면 뭐 이쪽에는 산에서 있는데 딴 거는 깨끗합니다. 자, 백불떼기 항산반입니다. 팔 번, 팔 번은 항산반입니다. 한촉이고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십시오. 백불떼기 밴에, 자, 이런 식으로 항산반 잘 들었고요. 이것도 항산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항산반이 잘 들어 있고요. 자, 여기도 산반이 잘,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오리지널 항, 항이네요. 자, 항이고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진청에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위에서도. 옆에 치마잎도 이런 식으로, 자, 백불떼기 밴으로 나와 있네요. 항이. 진청의 난초는 참 좋습니다.
변도 까랑까랑한 변입니다. 팔 번 황산반 두 촉에 금액은 아, 두 촉에 한 촉입니다. 죄송합니다. 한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
구 번 뿌리, 구 번 뿌리. 자, 생강근에 뿌리 좋고요. 생강근입니다. 서산반입니다. 서산반. 산반도 들었고 서반도 들었고요. 자, 서산반입니다.
구 번, 구 번은 산채 산반입니다. 서산반, 서산반입니다. 서산반 한 촉이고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
자, 산반에 이런 식으로 쫙 잘 들었습니다. 자, 여기도 산반에 이런 식으로 쫙 들고요. 자, 서반도 약간씩 서반 이런 식으로 들었, 들어있습니다. 여기도 서반입니다. 서반. 서반도 서산반이고요. 자, 무늬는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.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산반이 잘 들어, 들어있네요. 산반도. 자, 이런 가까이서 한번 보여, 보여주십시오. 산반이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. 산채입니다. 직접을 써갖고 변도 되었네요.
구 번 산채 서산반 한쪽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.
열 번 뿌리 생강근 있고요. 뿌리 좋고요. 자, 두화변에 산채입니다. 복륜입니다. 완전 두화변 입변에 복륜입니다.
열 번, 열 번은 산채 입변 복륜입니다. 복륜이고 한촉이고요. 크기는 오 센티미터고 넓이는 먼저였습니다.
딱 오가져 갖고. 자, 또 완전 두화목 산채 두화목 꽃이 나왔네요. 변도 좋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변이 엄청 좋습니다. 자, 여기도 한번 보여주십시오. 자, 약간 둥근 배는 나오네요. 변도. 자, 이런 식으로 치마 딱 오가져 갖고 난초 좋습니다. 자, 산에서 이런 거 캐기가 힘듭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, 자, 옆에서도 이런 식으로 잘 나왔네요. 자, 산채치고는 입변에 복륜이, 자, 지금 복륜에서 아직 두화가 안 나왔는데, 이런 두화목은 자, 산채에서 나오는 거는 좀 키울만한 난초입니다.
자, 열 번 산채 입변 복륜 한촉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.
이걸로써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